Trail running 제대로 시켜주네 그냥.
길 왜 이렇게 험하냐? 지금 이거 너무 낯선데?
너무 무서워가지고.
아, 날씨가 딱 좋다.
진짜.
아니, 춥지도 않고. 오히려 사람이 더 무서워.
저 사람 너무 무섭다고 막. 진짜 저희는 그래도 단체여서 괜찮은데 혼자 가다 사람 만나면 기절할 것 같아요.
그 카드 있지?
나 이거 들고 가고 있어.
아니,
빨리 갔다 와.
멋있다.
근데 두 분 다 <laughs> 네, 익숙하신데.
주세요.
<laughs> 하시는 분이라.
아니 제가 왜냐면 아니 제가 맨날
운동하고 좋지.
비가 또 좀 내리네요.
네.
어떤 사고를 치려고?
아, 고생 많았어요.
아,
물부터 빨리
물 좀 마셔.
Trail running 제대로 시켜주네 그냥. 어?
지체가 근데 안 됐어요. <laughs> 중요한 건 아무도.
아, 그럼 나만 땀낸 거야?
거북산장이다. 후. 이거 꽤 오는데요?
그러게요.
또 바꿔.
불암산 끝.
수락산 시작.
수락산 갑시다. 4시간째 등산 중. 정상은 이제 다 왔는데 문제는 도정봉.
힘을 이제 비축해야 돼. 도정봉까지 또 한참 걸리잖아.
어디 가나 괜찮냐?
여기 길 왜 이렇게 험하냐?
이거 새로 만들었나?
네, 새로 만든 것 같아요.
나 이게 처음 와본 것 같아요.
그쵸? 저도 지금 이거 너무 낯선데?
여기 조심해요. 가팔라요.
아, 근데 왜 이렇게 진짜 밤에 보니까는.
여기 진짜 미끄러워요. 조심.
힘들다면서 안 잡고 가요?
어?
왜 안 잡고 가?
혹시 일로 가면 기차바위 나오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
도정봉 쪽이야. 방향.
일로 가는데 기차바위 나오는 거 아니에요? 나 지금 이 메시지가 너무 불길한데. 하산하는 <laughs> 등산객은. 아, 저거 줄 걸려있는 거 저거. 맞죠?
어디 걸려있는데? 이거 맞는 거 같아.
아까 기차바위에서 사진 한번 찍을걸. 아까 분위기가 너무 <laughs> 무서워가지고.
그니까.
내려갈수록 불안이 현실이 됐어.
여기가 조종봉인가? 오, 소리.
여기 맞네 가는.
이건 찍어야 해. 지금 게임하는 거예요?
오늘 하면서 가지고 누구야?
이런 게 좋아요. 필라테스.
감자랑
와. 가을입니다, 가을.
가을.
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니까 꼬였어.
아, 힘들다. 미안 없어 하니까 가네.
미안해.
안녕. 이제 포대능선 정도? 따라가면서 달리면 돼요. 운동거리 24.8km.
화이팅!
와.
너무 멋있다.
이 알록달록하고 이게 되게 예쁘다.
아트.
알록달록하고.
네.
야야, 햇빛에서. 와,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
어, 깜깜하다. 너 되게 많이 먹었나 보다, 야.
바람 안 부는
아니 원래 저기서 딱 먹으면 되는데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서 먹으면 돼.
저는 아기 커피님일 거고
한 개 더 잘 부셔볼게요.
<laughs> 우리 친구는 저렇게 잘 가네. <laughs>
야,
와.
단풍 봐.
와.
불암산, 수락산.
저게 불암산 수락산이에요? 미쳤네 진짜 우리.
야,
차를 왜 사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산을 잘 타는데.
나 피났어 그때.
맞아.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막 그렇게 무서워 보이진 않아요. 멀리서 봤을 때는 진짜 무서워 보였는데.
도전?
대단해, 대단해.
예, 이것도 쉽지 않아요, 진짜로.
어마어마해.
어마어마하신 거야.
화장실이 가고 싶다.
그러다 가시죠.